네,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이제 진단평가 기본정보가 최고 위에 먼저 기본정보를 알아야 평가를 해나갈 수 있듯이 차량의 정보를 우리가 한번 여러 가지를 내용을 학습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은 뭐 차명 쓰고 다음에 차량 자동차 등록 번호 쓰고 연식 쓰고 배기량, 뭐 얘네들은 다 등록증 보고 쓰는 거죠. 등록증 보고 검사 유효기간, 그죠? 그 다음에 최초 등록일, 다음에 차대번호, 변속기 종류, 아니면은 연료, 원동기 형식, 그 다음에 사용 연수가 어떻게 되고 나이가 몇 살이냐 그거죠. 사용 연수가 어떻게 되고 태어나서 몇 개월 동안 주행했냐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개월수가 또 나오겠고, 기준가격 있죠. 기준가격, 아까 전에 보험가격 또는 만든 가격을 기준가격이라고 했습니다. 얘를 보정한다고 했어요. 보정. 이 보정은 월별 보정이 있을 거고 아니면은 특성값 보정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얘에서 기준가격에서 보정 감가액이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 마이너스가 있죠. 이 마이너스는 보정 감가액이 무조건 검정에서는 마이너스만 있습니다. 저기에서는 실무에서는 가점도 있겠지만 혼동스러운 그런 내용 때문에 감점 내용만 탑재를 해놨어요. 그래서 기준가격에다가 보정 감가액을, 감액이죠. 감액, 보정 감액을 뺀 가격이 무슨 가격이에요? 보정 가격입니다. 그래서 얘가 기본적으로 설정이 돼야만 이 차의 표준 상태의 차에 내역이 있어야만 가감점이 이루어지죠. 종합적으로 이제 쭉쭉쭉 평가를 하게끔 될 수 있게끔 얘를 작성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어. 얘를 작성하는 것은 어디서 보고요? 등록증 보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등록증 보고. 등록증 보고 하시는데 여기에서 차명, 차량 번호, 그 다음에 검사 유효 아니면 연식 이렇게 쭉쭉 있는데 제가 여기다 색칠을 쭉 해놓고 쭉 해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명이라든가 등록번호, 검사유기간 이 하얀 거에 해당되는 내용은 사실적으로 OMR 카드에다 옮기지 않습니다. 제외되는 대상이에요. 제외되는 대상. 그래서 얘네들은 기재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 기본 정보에서는 OMR 카드 채점 대상이 되는 내용은 요 연식, 배기량, 사용연수, 총개월수, 각각의 가격 얘네들만 옮길 수 있게끔 문제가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얘네들은 꼭 알고 있어야 돼요. 대신 왜 그러냐면은 OMR 카드 여러분들 보게 되면은 기호, 수리 이력에 대한 수리 필요에 대한 기호가 있고 그 옆에 천 단위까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사 요기간 아니면 한글로 된 거, 차명이라든가 뭐 등록번호, 차대번호 끼는 거, 최초 등록일 뭐 이런 것을 옮기지 못하게끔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 설정으로 해놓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재를 할 적에는 얘만 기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만. 그래서 연식은 뭐 2012년식이다. 2012를 쓰면 되고, 배기량이 뭐 1998cc다. 1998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듯이 얘네들은 뭐예요? 등록증 보고 쓰면 되겠어요. 등록증 보고 쓰는 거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사용연수와 총개월수, 기준가격, 보정감가액, 보정가격 얘네들은 산출해서 기재를 하면 되겠죠. 산출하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참고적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정보에서는 요 색칠한 데 부위만 작성을 하고 끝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 종합상태입니다. 종합상태에는 주행거리, 차대번호 동일성이죠. 차대번호 동일성. 배출가스가 나쁘면은 어딘가 차가 이상이기 때문에 수리비용이 발생되겠죠. 튜닝, 아까 전에 말씀드렸어요. 튜닝이 있는 경우는 적법과 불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적법은 가점이 되겠어요. 그죠? 불법은 감점이 될 거고. 그래서 적법이든 불법이든 구조 장치에 해당되는 게 있겠죠. 자동차의 구조 아니면 자동차의 장치 구조 변경이 있겠죠. 요거에 따라서 금액이 틀려지겠죠. 그래서 튜닝했고 특별 이력, 얘는 뭐 감점만 이루어지겠죠. 그죠? 뭐 손상 이력, 침수나 화재, 수리 이력, 그래서 뭐 그 상이한 거 아니면은 뭐 전손 등등이 있을 거고, 특수 사용 이력은 공사 현장차 등등 그러한 내용이 있을 때는 차량 상태가 아주 나쁘기 때문에 그 상태에 대해서 감점하겠죠. 감점만 있다. 그죠? 감점만 있는 것은 뭐예요? 튜닝도 감점만 있겠죠. 튜닝도 감점만 있습니다. 이렇게 배출가스 감점만 있습니다. 주행거리에서 상태 표시가 있죠. 계기판이 고장났어. 고장났을 때는 당연히 여기도 감점만 있겠죠. 수리비용이 발생될 수 있는 거. 그래서 얘네들은 감점만 있고, 얘는 플러스 가격이 나오고 있고 마이너스 가격이 나올 수 있죠. 적냐 많냐에 따라서요. 그죠? 차대번호도 감점이겠죠. 얘도 감점.
얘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다 되겠죠. 그래서 용도 변경도 좀 전에 손상 이력이나 수리 이력처럼 뭐예요? 얘도 이력이 있으면은 감점이 형성되겠죠. 그죠? 그래서 렌터라든가 아니면 영업용으로 사용된 차 그런 것들은 다 감점 대상이 된다 했습니다. 또 또한 감점이 이루어질 수가 있다. 가점은 없어요. 가점은. 색상은 무채색과 유채색으로 나눠지는데 무채색 기준이 있습니다. 무채색, 뭐 흰색, 검정색, 은색, 뭐 짙은 회색 해서 흰, 검, 은지 얘네들은 무채색으로 구분해서 표준 상태 기준을 무채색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채색 했을 때는 감점을 하지 않습니다. 가점도 하지 않고 그냥 0점으로 기준점을 놓고 유채색이었을 때나 아니면은 전체 도장 아니면은 색상 변경, 얘는 뭐냐면요, 검정색의 차량을 전체 차 테러 당했다 하죠. 그런 경우 전체적으로 한박 도장을 바뀌어서 보수도장을 했을 때 전체 도장이라고 하고, 색상 변경 같은 경우 뭐 어떠한 내용이냐면은 검정색 색상을 무슨 색깔로 뭐 흰색 색깔 아니면 은색 색깔 등등의 색깔로 변경해서 전체적으로 색을 다 한번 보수 도장하는 것을 색상 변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있을 때는 감점이 이루어지겠죠. 얘도 뭐예요? 무조건 감점만 일어납니다. 무조건 감점만 일어나고, 주요 옵션 같은 경우는 추가로 장착될 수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게 고장이 났어. 고장이 났을 때는 뭐 수리비용이 또 발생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가점도 있고 감점도 있을 수가 있죠. 가점도 있을 거고 감점도 있을 수가 있다. 그래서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가점과 감점이 이루어질 수 있는 주요 옵션이 있고 또 뭐가 있어요? 주행거리가 있겠죠. 그래서 또는 튜닝이 있겠죠. 세 가지. 이 세 가지는 더하기 빼기가 일어날 수가 있고 나머지는 다 감점만 있다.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얘가 플러스로 했을 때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공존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 합계 가격이 틀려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합계 가격을 하기 위해서 가감점이 정확하게 나와야 되죠. 그래서 최종 종합 상태 합계를 내기 위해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할 줄 아셔야 돼요. 하지만 OMR 카드에 옮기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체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60이다 하면은 60만 갖다 옮겨 쓰면 되는 거고, 플러스 60이다 하면은 플러스 60만 갖다 옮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표시를 하는 이유는 여기 합계 점수에 따른 합계 점수가 틀려질 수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기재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품목은 주행거리라든가 차대번호, 배출가스, 튜닝, 특별이력, 용도 변경, 색상, 주요 옵션이 있다. 얘네를 토탈적으로 종합상태라고 한다. 그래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수리 이력과 수리 필요입니다. 수리 이력과 수리 필요. 그래서 보게 되면은 수리 이력은 공장에 갔었던 이력이죠. 공장에 갔었던 이력은 외판 부위와 주요 골격, 얘네 1랭크부터 C랭크까지 기억나죠? 1랭크부터 C랭크만 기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거 범퍼 교환했다고 해서 감가하지 않고, 백미러 교환했다 해서 감가하지 않고, 휠 교환했다 해서 감가하지 않고, 그러듯이 차체가 아닌 거, 우리가 차체로 했을 때 차체는 외판 부위와 주요 골격으로 나눠지는데 외판 부위 1랭크, 2랭크, 그리고 A, B, C랭크 얘네 차체만 패널류만 어떻게 한다? 수리 공장에 갔었을 때는 감가를 한다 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네들은 감가 사고라 공장에 한번 갔다 오면은 감가가 이루어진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우리가 표기를 공장에 가면은 패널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교환하거나 아니면은 용접, 웰딩하거나 W. 그래서 패널류에 대한 감가는 X 아니면 W를 이렇게 안에다 체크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다 체크하고 얘네들 다 합계를 요 통상적으로 최종적으로 리어 패널 뭐예요? 리어 패널은 여기에 해당되는 A rank 큰 사고 났네. A rank까지 사고 났네. 아니면은 E rank 얘가 없어. 그러면 쿼터 패널하고 도어 트렁크만 했어. 그럼 E rank 외판 부위 E rank 사고 났네. 아니면 대시 패널이 교환했어. 그럴 때는 C rank 사고가 있네. 그래서 구분하실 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고 큰 것이 사고 내용을 최종적으로 결정짓는다. 1 랭크 사고냐, A rank 사고냐, C rank 사고냐 해서 최종적인 결정값을 낼 수 있도록 제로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뭐예요? 사고가 큰 거죠. 사고가 큰 거 참고해 주시고 좀 최고로 복잡한 거입니다. 최고로 복잡한 내용으로서 어떻게 해요? 차 전체적인 상태를 본 다음에 점검 후에 정비 공장에 가야 될 거 정비 공장에 가야 되고 아니면은 그냥 사용해도 되는지 최종적으로 점검을 하는데 얘는 뭐예요?
패널이 이상일 수가 있고, 그죠? 아니면 범퍼가 이상일 수도 있고, 아니면 램프류, 아니면은 뭐 시트, 휠, 타이어, 아니면 유리, 광택, 뭐 그 정도 이런 것처럼 이 품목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차량의 주요 품목이죠. 주요 평가 품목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점검한 결과값을 어떻게 공장에 가냐 안 가냐를 결정짓겠죠. 그래서 공장에 가냐 안 가냐를 결정질 수 있는 평가 품목입니다. 얘네들은 차 전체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일어나는데 여기서 보게 되면은 트렁크에다가 찍고 밖으로 해놨습니다. AR5라고 백미러 찍고 TX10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은 해당 부위에 수리 비용까지 적게끔 돼 있어요. 수리 비용까지. TX10이라는 것은 뭐예요? T 균열이죠. 균열로 인해서 얘는 백미러는 교환이 필요할 정도로 깨져 있다. 대신 교환의 비용은 10만 원을 감가한다. 10만 원이 들어간다. 그 얘기를 설명한 겁니다. 휠에 TR5로 적혀 있으면 뭐예요? 휠에 균열이 있는데 아주 약간의 균열이죠. 약간의 균열이 있어서 같이 감가하겠다. 그냥 타도 되겠다 하면 5점 대신 금액만 감가하는 거. 아니면 트렁크에도 똑같이 어떠한 긁힘이 있다. 그죠? 긁힘이 있다. 얘는 긁힘이 아주 작아. 작아서 얘 또한 같이 감가하겠다. 커! AP 뭐 얼마 되겠죠? 뭐예요? AP 얼마는? AP 얼마는 도장이 필요해서 도장 비용 얼마를 쓰겠다. AP 15면은 트렁크에 긁힘 때문에 트렁크 도장하는데 15만 원을 감점하겠다. AX30 하면은 긁힘이나 너무나 많아. 너무나 커서 도저히 도장도 안 돼. 도장을 하는 비용을 생각하면은 교환 비용보다 더 비싸. 그렇기 때문에 교환을 하겠다. 그래서 뭐 교환하는데 비용 30만 원이다. 그래서 그러듯이 이것은 우리가 그 해당 부위에 수리 비용이 얼마다 해서 이렇게 밖으로 아웃이죠. 아웃. 속에다는 과거 이력 패널만 대신 패널만 과거 이력을 체크를 XW만 하고 겉에다 밖으로는 어떻게 해요? 수리 비용이 발생되는 건 모든 것을 금액까지 수리 비용 금액까지 따로따로 별개로 별개로 이렇게 수리 비용을 감점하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수리 비용을 감점하는 것은 외장이 있겠죠. 외장. 외장은 전체적으로 보여지는 면을 얘기하는 겁니다. 보여지는 것 중에 뭐가 있어요? 패널이 있고 아니면은 범퍼가 있고 미러가 있고 램프가 있다. 패널, 범퍼, 미러, 램프가 있다 했습니다. 이렇게 외장. 다음에 내장이 있겠죠. 내장. 내장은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내장은 어떠한 거냐면은 그림이 없어. 그죠? 그림이 없단 말이에요. 그림이 어떻게 체크를 할 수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그림에다 체크를 못하면은 텍스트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텍스트에다만 뭐예요? 대시보드 앞에 전면부죠. 아니면 시트, 앉는데 시트죠. 아니면은 천장 어떻게 되죠? Top ceiling이죠. 아니면 도어 내부, 양쪽 도어 옆에죠. 얘네들이 어딘가 손상이 있을 때는 여기다 체크를 해서 깨져 있다, 아니면 찢겨져 있다, 뭐에 따라서 체크를 해서 기재를 해야 되는데 체크할 그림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그냥 막바로 텍스트에다만 기재를 하면 되겠습니다. 텍스트에다만. 대신 여기는 위에다 체크를 하고 포괄적으로 외장에 관련된 내용의 전체적인 품목을 다 더해서 여기다 쓰는 겁니다. 쓰고 밑에 합계 넣고, 쓰고 합계 넣고 해서 그것을 습관화 드려야겠죠. 그래서 외장은 그림에다 쓰고 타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세요. 여기다가 체크가 안 되는 것은 막바로 텍스트에다만 기재를 하면 되고, 체크가 되는 것은 다 무조건 체크를 한 다음에 하단에다 한 번 더 체크를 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림에다 체크를 할 수가 있겠죠. 휠 같은 경우는 그림에다 체크를 하고 휠에 대한 감가를 쓰면 되겠죠. 타이어도 그림에 있습니다. 타이어도 그림에 있어요. 그림에 있기 때문에 얘 또한 쓰고 밑에다 쓰고, 그죠? 해당 부위에 쓰고 밑에다 쓰면 되겠습니다. 대신 응급 타이어 같은 경우는 그림이 없어요. 그죠? 트렁크 안에 있단 말이에요. 트렁크 안에 있어서 표기를 못합니다. 못하기 때문에 제가 표기를 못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밑에다만 그냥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밑에다만 기재하면 된다 해서 기억을 해주시고, 여기서 유리는 이렇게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다 유리는 그림에 있기 때문에 그림이 있으면은 어떻게 한다? 먼저 기재를 하고 나중에 텍스트에다 한 번 더 기재를 한다 해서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광택이나 롱크린 더럽다 해서 어떻게 표기를 할 수가 없어. 이 또한 광택, 롱크린을 표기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텍스트에다가 기재만 하면 된다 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녹색으로 체크된, 파란색으로 체크된 네 가지는 그림에다 체크하는 게 아니고 밑에다만 텍스트로 금액만 감가하면 되겠습니다. 대신 그림에다 체크할 적에는 상태와 결과 표시 플러스 수리 비용까지 적으면 되겠습니다. 상태와 결과, 그죠? 긁혀서 같이 감가한다. 해당 금액.
깨져서 교환한다. 해당 금액에서 해당 부위에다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는 이렇게 기호를 꼭 써야 됩니다. 기호를 꼭 써야 되고, 기호와 체크할 자리가 없으면 무조건 밑에다 쓰는데 그 품목은 뭐뭐라고요? 내장, 응급 타이어, 광택, 룸클리닝 얘네들은 텍스트에다만 따로 기재를 하면 된다 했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은 주유장치입니다. 주유장치는 점검하는 품목이 뭐 예를 들어 원동기, 그죠? 운행에 필요한 장치를 쇄시장치를 했죠. 이 쇄시장치입니다. 쇄시장치. 그래서 원동기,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저향장치가 아니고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기타로 해서 구분이 딱 품목이, 평가 품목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원동기, 변속기, 동력 전달 해당되는 이 원동기도 봐야 될 부위가 있겠죠. 변속기도 봐야 될 부위가 있고 조향장치도 주요하게 봐야 될 부위가 있습니다. 그 분류를 이렇게 소항목으로 해서 쫙 나눠놨죠. 소항목으로 쫙 나눠놨다. 그래서 그럼 자기진단기를 보게 되면 원동기와 변속기 센서 값이죠. 센서 값 스캐너를 찍어봤을 때, 눌러봤을 때 원동기에 이상이 있으면 원동기에 해당되는 것을 감점하면 되는 거고, 변속기가 있으면 변속기, 두 개 다 있으면 두 개 다. 주요 장치는 원동기에 하나 있든 세 개 있든 네 개 있든 다 체크를 한 다음에 최종적인 가격을 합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다 뭐 발생된 것에 대해서 합산해서 쓰면 되는 거고, 여기도 다 똑같아요. 다. 그래서 따로따로 품목을 기재를 하고 최종적으로 자기진단 항목은 여기에다 함께, 원동기 합계는 여기다 다 합계 따로따로 기재하게끔 돼 있고, 최종적으로, 그죠? 최종적으로 여기가 있죠. 여기다가 최종 플러스 가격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써주면 조심해야 될 게 보유 상태가 있다. 보유 상태. 얘네들은 쇄시장치에 들어가져 있는데 얘네들은 뭐가 있어요? 사용설명서 아니면 삼각대, 공구, 스페어, 저기 뭐야, 얘 응급 공구죠. 얘네들이 없을 때 구입 비용에 대해서 감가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쇄시장치에는 보유 상태 하단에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평가서 구조가 쭉 정리가 됐죠. 쭉 정리가 됐습니다. 보게 되면은 좀 예, 기본 정보는 요거만 작성한다.
두 번째, 종합상태. 종합상태는 어떻게 돼요? 주행거리 아니면은 차대번호 등 쭉 있는데 주행거리, 튜닝 아니면 주요 옵션 얘네들은 가점도 있을 수 있다. 나머지는 다 감점이다. 차체에 해당되는 수리 이력과 수리 필요 있습니다. 수리 이력은 패널류만 공장 갔을 때 결과가 패널류만 감점하면 되겠습니다. 범퍼 교환했다고 사고 났다고 하는 거 아니죠. 우리가 사고냐 무사고냐 기준점 뭐라고 그랬어요? 차체 구조, 용접된 구조가 응력 구조죠. 응력 구조, 외피 응력 구조가 균형이 어긋났을 때 사고가 났다 해서 표현한다고 그랬습니다. 대신 거기에 해당되는 차체의 구조, white body에 들어가지 않는 것은 1랭크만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사고가 공장에 갔을 때 갔다 온 거에 대한 감점하는 게 수리 이력 평가다. 그래서 기억을 해주시고, 다음에 수리 필요한 것, 수리 필요한 것은 뭐예요? 이렇게 전체적인 모든 걸 보는 거죠. 모든 걸 보면서 외장 속에도 보고 내장도 보고 휠도 보고 타이어 보고 유리, 광택 이렇게 본다 했습니다. 이런 거에 이상이 있을 때는 여기다 그림에다도 체크하고 도계에다도 체크하고 텍스트에도 기재를 하는데 그림에 없을 때는 텍스트에다만 기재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내장이라든가 응급 타이어, 광택 클리닉은 이렇게 텍스트만 기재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보게 되면 주요 장치, 얘네들은 수리비용이 발생되는 거에 대해서 감가하면 되겠습니다. 수리비용이 발생되는 거, 주행에 무리가 없어야 되죠. 쇄시장치가 이상이 없어야 되는데 수리비용이 발생되면 거기에 대한 감가를 한다. 그래서 얘네들이 다 이제 합쳐지겠죠. A 기본 정보에 해당 저기 뭐야 그 뭐야 기본 정보에 해당되는 보정 가격이겠죠. 가감점 A 종합상태, B 수리 이력, C 수리 필요, D 쇄시장치. 얘네들이 합쳐진 게 가감점 합계겠죠. 얘네들을 보정가격에서 빼겠죠. 빼면 뭐 플러스 값도 나올 수 있고 마이너스 값도 나올 수 있겠죠. 최종적으로 평가가격이 나온다. 그래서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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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이러한 내용에 따라서 차량 상태를 얘기할 수 있는 등급이 있다고 했습니다. 등급. 그래서 등급은 1등급부터 10등급으로 이렇게 나눠진다. 1등급은 아주 나쁜 차, 10등급은 신차 같은 차입니다. 그래서 이론 때 잠깐 했어요. 그래서 나쁜 차가 있고 신차 같은 차가 있다. 감점을 체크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시를 들어보면은 요것을 우리가 지금 학습을 했습니다. 학습을 해서 여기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것은 이 평가서의 구조입니다. 평가서의 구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다시 조향장치면은 어디 있겠어요? 여기 있겠죠? 여기 있겠죠. 그래서 백미러가 깨져 있다 하면은 여기 우측이든 좌측이든 체크를 하고 밑에다 쓴다는 거. 그죠? 뭐 패널류가 어딘가 사고가 났었다 하면 여기다 기재를 하면 되겠죠. 주행거리가 많다 하면 주행거리 여기다 하면 되겠죠. 옵션이 추가 장착됐다 하면 여기다 기재를 하면 되겠죠. 그러듯이 평가서를 정확하게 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그죠? 평가서 정확히 다 알고 있어야만 얘를 작성을 하기 때문에 평가서 오늘 학습에 대해서 이 평가서만 제대로만 학습만 해도 성공한 겁니다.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 평가서 구조, 기본 정보, 간접적인 종합정보, 얘는 주행거리, 옵션 등이 있다. 여기는 사고 이력에 해당된 수리 이력이 있고, 수리가 필요한 거에 대한 수리 필요가 있고, 여기는 차량의 섀시 장치다. 그래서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섀시 장치다. 그래서 우리가 평가서에 대한 구조를 간략하게 보다는 뭐 엄청나게 시간을 많이 들여서 확인을 했죠. 그래서 이 구조에 대해서 기억을 해줘야만 학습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요걸 해서 지금 진도를 나가는 것보다 제가 평가서를 하나씩 나눠드렸어요. 나눠드렸으니까 한 번 더 구조에 대해서 쭉 어떤 구조다 해서 좀 전에 제가 보셨던 요 내용을 꼭 한두 번씩 읽어줘야 됩니다. 읽어주기 때문에.